저 좀 행복하고 싶어요.
행복하고 싶군요. 저도 그러고 싶은데 <laughs> 그럼 제가 잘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일단 행복하고 싶다는 말은 좋지만 굉장히 모호하고 실현이 어렵잖아요. 이럴 때는 실천 가능한 목표를 잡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어떻게 목표를 잡아야 하는 거예요? 행복해지자 라고 목표를 잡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내 행복감이 1에서 10 중 3이라고 하면 3에서 4까지 딱 한 단계만 올릴 수 있는 아주 소소한 목표를 잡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진짜 실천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잡는 거예요.
진짜 실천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바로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걸 하면 되고요. 바로 떠오르는 게 없으면 예외를 생각해봐도 되고요. 우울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신기한 날이라 온종일 기분이 괜찮았을 때를 생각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힌트를 얻을 수 있겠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떠올리기 힘든데요.
그건 당연한 거니 당황하지 않아도 돼요. 금방 떠올리기 어렵다면 이런 생각을 해봐도 돼요. 기적이 일어나서 내일 정말 행복하게 일어났는데 주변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뭘 보고 내가 행복하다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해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해보고 어려우면 질문할게요.
언제든지요.